예.
나중에 그 정말 나이 고생한 것에 대해서 밥을 단단히 사야 돼요.
<laughs>
그 내가 어?
예, 예,
내 얘기를 잘 들어요. 정말 어, 저번에 얘기했듯이 그냥 이 친구한테 그냥 말로만 해가지고 될 것 같지 않기 때문에 그 친구 입맛에 맞는 조치를 취해 주면서 어, 좀 좋게 그냥 다른 계산 없이 내가 어, 너에게 이런 좋은 조치를 취해 주려고 그런다.
예, 네, 예, 예, 네, 네, 네,
다음 주에 얘기를 해보고 어, 그, 그, 이제 그랬을 때 나로서는 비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음, 네,
장기적으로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문제인데, 예, 그것을 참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고민스러웠던 거예요, 솔직히.
네. 음, 어떻게, 어떻게 하셨으면, 네, 비용이나 이런 거 어떻게 하셨으면, 말씀을,
아, 아, 저, 저, 그, 그쪽에서, 어?
예, 예,
자매님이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어? 내가 그렇게 한 단계 올려줬을 때, 나, 어, 추가되는 비용이, 어, 일 년이고 십 년이고 계속 나, 어, 추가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어, 그러니까 그것이 누적 액수로 보면 상당히 많아졌다고요.
네,
어? 그러나, 이왕 이 말이 여기까지 나와버렸으니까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겠는데, 에, 그, 그, 그쪽에서 어느 정도 협조할 수 있는지를 정해가지고, 어, 나한테 해주면 내가 거기에 맞춰서, 어?
예, 네, 네, 네,
말을 꺼낼 수 있지 않겠어요. 나도 뭐, 비빌 언덕이 있어야 그걸 보고 내가 말을 꺼낼 테니까. 그래도 그 계급을 이제 저, 저 올리면은 아무래도 그 직급 수당이나 뭐 이런 것 등등이 올라가줘야 되기 때문에, 어, 월 오십 정도는 올라간다고요.
네. 수정을 모르니까, 예, 예.
그게.
오십만 원이나요? 와, 네,
물론, 물론 좋게 하면 그 정도 금액을 올리지만 못했으면 한 삼십을 올릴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이하로 올리는 것은 친구들하고 말할 수가 없을 거고, 어, 그러면 예를 들어 삼십으로만 잡더라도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이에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네,
어? 음, 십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이라고.
네,
음, 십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이라고.
네,
이것을 회사가 감당을 해야 된다는 것이 많이 부담이 가는 거예요. 어?
예, 예,
그렇게 했을 때, 에, 말은 먹혀 들어갈 게 분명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나 어쨌거나, 어쨌거나 금액 수준은 음, 형편에 맞춰서 내가 판단할 일이겠고, 이겠고, 어느 정도까지 협조를 할 수 있는지 선을 얘기해 주면, 얘기해 주면 내가 적당한 어, 가이드라인을 정해가지고 내가 얘기를 해보겠다, 그런 얘기예요.
네, 네, 예, 네, 네, 음.
그게 이게 이제 서울도 이제 서울 서북 내지는 그냥 서북노회 이렇게 불러요. 거기에 속해 있는 아무개 교회에서 그 노회에다가 이 목사님을 위해서 연구를 해달라고 청원을 한 거지. 그러니까 그 노회가 아, 그래야 되겠구만 해서 청했다가 헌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안건이 이미 채택이 되고 말이 안 되잖아. 가까이 있는 사람이 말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인근이어야 된단 말이야. 인근. 그 교단에 그 노회에 속해 있는 목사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헌의가 된 그 교단.
그 오히려 그렇지. 그렇지. 이게 필요하면서 어려워요. 어느 한 분을 여러분의 무슨 능력으로든 간에 이달이 가기 전에 찾아. 이 내가 지금 한 말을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 교단의 위원회 딱 정확한 사람을 만나야 돼. 아무나 만났다가는 택도 없어. 그것은 내가 힌트를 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힌트를 잘못 줬다간 나도 걸레가 되어버릴 수 있어요. 나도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롭게 이제 하는데 어찌됐든 내가 힌트를 줄 수 있어요. 어디가 나, 이 동네 나도 이십 년 있다 보니까 더더구나 이 교단 내가 잘 알기 때문에 정확하게 갈 길목은 내가 힌트를 주겠어요. 누가 공짜로 심부름을 해줘? 아무도 공짜로 심부름 안 해줘. 누가 공짜로 심부름을 해줘? 아무도 공짜로 심부름 안 해줘. 어, 그 사람이 정말 진실껏 목사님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가져주고 확신 있게 딱 내가 나중에 코치 주는 사람에게 딱 가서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일단 사람이 구해지면 나한테 얘기를 해라. 아, 이 사람이 이제 마음의 준비가 됐노라. 응? 딱. 지금은 논 한 마지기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나중에는 열 마지기, 백 마지기 갖고도 해결 못한다. 어? 내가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지만은 그 사람한테 여러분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동원해서 그냥 팍 안겨줘 버리라고. 그러면서 또 달라. 그리고 일이 잘 풀리면은 두고두고 당신 목회 앞으로 협력하겠다. 어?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해결해 주시라. 그냥 푹 줘버려라. 다른 사람한테 쓰고도 그 사람한테 한 사람한테 다 필요 없어. 그냥 아무 조건 없이 그냥 현찰로 딱 갖다 줘. 아무 조건 없이 그냥 현찰로 딱 갖다 줘. 아무 조건 없이 그냥 현찰로 딱 갖다 줘. 그 사람이 뭐 얼마 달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 달라 몰라. 나 나 같으면, 나 같으면 내 기분으로 말할게. 한 오천만 원 딱 주면서, 어, 한 오천만 원 딱 주면서, 어, 한 오천만 원 딱 주면서, 어,
오천만 원이요?
주면서 이거 잘 해결해 주시면 나중에 그에 못지않게 평생 목회 협력하겠습니다.
돈이 장난이 아니구나.
봐봐. 그, 그만한 교단에 속해 있는 목사로 어려운 부탁을 하러 가서 자기 체면 깎이는 일이잖아. 그럼 목사로서 사례비도 제대로 못 받을 정도 교회는 힘이 없어서 이 사람 역할도 못해. 정상적인 사례비 받고 있지. 응? 그 교회에 있지. 특별하게 아쉬움이 없다고. 하여튼 다행히 운 좋게 아주 현재 다급한 어떤 문제가 있는 사람을 만난다면 뭐 좋겠지만은 그걸 어떻게 알아? 모르잖아. 그러니까 원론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일, 이천만 원 나 같으면 안 해. 못해도 한 삼천 원 돼야 마음이 동하겠지. 일, 이천 해가지고 나, 날 보고 한 이천 주면서 어, 가서 좀 대신 좀 부탁을 해달라. 안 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두세 개 줄 수 있는 내 자신의 여력이 두세 개 줄 수 있는 여력이 된다 그러면은 한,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주고 그렇게 하지 말고 세 개를 한꺼번에. 그리고 그 마치 그 뭐 뚝을 막을 때 삽으로 한 삽, 두 삽 이렇게 하지 말고 포크를 이렇게 확 막아버려 막아진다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깔짝깔짝 하면은 그냥 별로 영향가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 방에 줄 수 있는 맥시멈을 줘버리는 것이 낫다 그 말이에요. 한 달 페이 감안했을 때 일 년치 페이는 딱 안겨줘버려야 마음이 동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적어도 그런 난처한 심부름을 요청을 할 때는 그분에게 그에 합당한 사례를 해야 맞지. 그 사람이 그래야 움직이지. 목사님 곁에 진즉부터 남광현이 같은 사람이 항상 있었어야 되는데, 다만 어느 해보다도 좀 다른 이슈들이 커가지고 목사님이 이제 막 심도 있게 논의하고 그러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건성건성 했을 거예요. 그냥 건성건성 했을 거예요. 그냥 건성건성 했을 거예요. 그죠? 물론 기본적으로 연구하시는 분은 뭐 열심히 했겠지만 논의하고 확정하는 과정은 다른 해에 비해서는 그렇게 막 열심히 있게 하진 않았을 거예요. 다른 관심거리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나 어찌됐든 그대로 확정하고 총회 보고해서 총회에서 결정될 때도 다른 어떤 해보다도 쉽게 결정을 했어요.
좋은 시절을 일단 놓친 셈이고요. 총회 전에 많은 노력을 했다면 목사님 문제가 이런 부정적인 결정이 나지 않고도 어, 되는 데 있어서 환경이 좋았다. 그 저번 총회 전에는 호미로 막을 수 있는 일이었다 한다면 지금은 호미로는 못 막고 가래로 해야 돼. 그러면 그쪽의 생리를 잘 알고 인맥이 잘 묶어져 있는 그런 누군가의 노력으로 가능하겠죠. 다행히 제가 다른 교단들은 자세히 잘 몰라요. 모르는데 제가 이제 우리 통합 측에 속해 있고 또 통합 측에 있는 목사들 중심으로 우리 교화신앙 이것이 구조가 형성되어 있어요. 우리 어른들은 대부분 통합 측 목사들이에요. 교화신앙 어른들은 물론 얼굴마다 계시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통합 측 그 장로고 또 이 계통을 한 이십 년 일해왔고, 그러니까 다른 교단은 몰라도 이 교단의 또 이 부분, 이 부분은 아무래도 좀 그쪽 생리를 좀 잘 알겠죠. 정식으로 나를 고용을 하셔야 된다. 그래야 내가 책임성 있게 일을 할 수 있다. 그냥 목사님이 그런 마음을 정해야 된다. 목사님이 이 정도 선에서 하자. 어? 그러면은 내가 들어보고, 아, 내가 죽기 살기로 뛰을 만한 일이겠다, 아니겠다, 내가 들어보고 판단하겠노라. 내가 모든 걸 다 하겠는데, 목사님 처음부터 끝까지 나설 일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 위원이 세 분, 소위원회가 세 분이 있다면, 세 분은 더 되지만, 전문위원도 같이 붙여주기 때문에, 세 분 있다 그러면은, 한꺼번에 앉혀놓고 얘기하면 무슨 얘기가 돼? 아, 말이 안 되잖아. 그 사람들이 좀, 한 사람 한 사람 접촉을 해야 돼. 그래서 한 사람만 먼저 식사를 한번 하십시다. 그래서 좋은 데 모시고, 아니, 그러니까, 좋은 데로 모셔가지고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합니다.
그 식사비는 많이 안 들잖아요.
한 사람 앞에 한 번만 대화해도 벌써 몇 번이에요. 근데 그 한 사람 한 번만 대화하면 되는 거 아니야. 대화하다가, 아, 이분은, 이분이, 제 생각이 그래요. 뭐, 모범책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이분은 말로는 안 되겠다. 그런 감이 오잖아. 감이 오면 또 다른 행동을 좀 하고. 그렇죠? 아, 이분은 각계각계 해야, 각계각계 해야 뭔 일이 되는지 모르잖아요. 위원분들, 제가 오늘 점심 내서 다 모이십시오. 그러면 거기서 무슨 얘기를 해요? 아무것도 일이 진행되는 게 아니에요. 일대일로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상 전, 대, 전 위원들을 상대로 다 한 사람한테 몇 차례씩 만나는 것을 각오를 해야 되고, 거기서 뭐 상당히 좀 필요할 때는 필요할 거고, 나도 이제 죽기 살기로 뛰니까 나의 수고도 계산해야 되고, 그렇죠. 그래야 내가 명확하게 마음을 먹고 하지. 딱 세우는 것은 작은 힘으로 할 수 있는데 콱 넘어진 걸 세우는 건 서너 배, 너다섯 배 더 추가적인 노력이 있어야 세운다. 지금 목사님 문제는 그냥 전봇대가 탁 넘어져 있는 상태예요. 제가 참고로 그 이야기를 해줬어요. 목사님한테 말씀드렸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하루 답답해서 한번 좀 눈치가 지금 교단에서 뭔가 하려고 하는데 빨리 서둘러서 막아야 된다 하면서 그 교단에 그 지역에 응? 신분 받을 만한 한 사람을 잡아라. 어? 그 사람에게 한 오천만 원이라도 안겨주면서 당신 목숨 걸고 막아주라 말이지. 응? 그렇게 일찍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라도 빨리 막아야 된다.
지금 그때는 오천만 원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건 안 된다 있어요.
지금은 그거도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렇죠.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들어가는 비용 자체가 오천 원 쉽게 들어갈 거는 보고요. 그죠? 그건 이해가 되죠. 우리 직원 써야 되는 것과 그 다음에 여러 인사해야 되는 것, 그냥 밥만 먹여도 그 정도는 나와요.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총회 전에 한 사람을 살 때 그 정도는 줘야 산다 라고 했던 그 한 오천 금액을 한다면, 그러면 일억은 들어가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제가 이 일을 해결해주면, 해주면 도와드린 케이스가 되겠죠. 도와드린 케이스가 되죠. 그럼 목사님도 그 정도 선에서 저를 한번 도와줘야 되겠죠.
예,
일단은 공격할 빌미를 우리 이인강 목사 측에서 주셨는데 어, 잘 생각해서 하셨을 것으로 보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코멘트를 안 하겠어요.
예, 예, 예.
그러나, 그러나 시원하게 해주셔서 고맙다고 전화했어요.
아, 저희, 제가, 제가 뭐라고,
돈을, 돈을 받은 사람도 처벌을 자신의 삶을 다 던져서 어떤 의미의 처벌을 스스로 자처하고 받았어요. 이제 돈 주신 분도 돈 준 것에 대한 처벌을 받아야지요. 반드시요. 이제 돈 주신 분도 돈 준 것에 대한 처벌을 받아야지요. 반드시요. 그러니까 돈 받은 놈도 자기 목숨을 던졌으니까, 모가지를, 생명을 던졌으니까, 자기 인생을. 돈 주신 분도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옳은 일이겠지요? 그렇게 생각이 된다. 그 말에 제 생각이.
어, 뭐, 제가 뭐라고 말씀, 네. 근데 일단은 뭐 정 기자님이 사실 확인을 안 하고 일방적으로 기사를 쓰신 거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네,
예. 그, 부, 그 부분은요, 별개 문제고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 기자를 고소를 하세요. 이제 아마 전 기자도 훨씬 더 그동안 어쩔 수 없이 남강현 때문에 그걸 내려주었는데, 이제 전 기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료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에 의해서 이제는 아마 이제는 거리낌 없이 이인강 목사에 대해서 공격을 하, 하지 않겠어요? 상식적인 수준에서 볼 때. 이인강 목사에 대해서 공격을 하, 하지 않겠어요? 상식적인 수준에서 볼 때. 그리고 모든 이단 연구가들도 그동안에는 어떤 의미에서 어, 참고 참았다면 어떤 이유와 이제는 아마 참을 이유가 없게 됐겠죠. 제가 볼 때. 이제는 아마 참을 이유가 없게 됐겠죠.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오히려 한번 그 돈을 주신 분에도 그 값을 지불해야 한다는 점도 꼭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음, 그 전정희 기자의 글에 대해서는 그 기자는 지금까지 고소해서 단 한 번도 진 일이 없으니까요. 고소를 받아서. 예, 여러분들의 입장과 객관적 입장은 항상 다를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든 자료들을 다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총회 연구 보고와 그 개인의 연구 보고는 좀 다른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한번 저 그쪽에서 스스로 선택하셨고 옳은 길이라고 생각해서 선택하셨고 나는 진심으로 여러분을 처음에 대했어요. 지금까지요. 예, 그러나 이제 이렇게 해주시니까 나를 너무 자유하게 하고 예, 저의 마음에 거리낌이 없게 해주셔서 고맙더라고요. 어떤 의미. 그리고 여러분들을 도우려고 하고 언론에 난 모든 사람들, 그 세 가지 언론은 다 한국 교회가 이단이나 옹호해주고 이단들을 중심으로 먹고 사는 이단 옹호 언론으로 규정된 사람이라는 사실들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저희는 목사님, 예, 저희는
예.
저희 정말 몇 년 동안 그 기사 때문에 굉장히 피해, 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물론 목사님께서도 뭐 수족 같으신 분이 그렇게 돼서 참 마음이 아프시지만,
예, 이제 그건 다 토, 초월해서 이제 끝났어요, 저로서는요.
예, 예.
예, 본인은 그냥 다 잠적해서요, 어디로, 저, 시골로 가.
근데 저희도 뭐, 저희도 뭐, 어, 그동안 뭐 몇 년 동안을 뭐 완전히 그 이단 사이비 뭐 완전히 이상한 집단으로 다 매도를 당해서 저희도 뭐 더 이상 뭐 잃, 잃을 거나 잃을 거나 없어요.
그러면, 그러면 됐어요, 이제는요. 예. 그렇게 됐으니까요.
저희,
그냥 그래도 나는 그때 간사님이 오셔서 내가 이런 전화를 할 필요가 없는데 전화를 했, 했나 이런 마음이 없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내가 그때 찾아오셨을 때 인상이 참 나쁘지 않았어요, 제 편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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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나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선택을 했으니까, 아, 내가, 내가, 나는 그래요. 내가 그때도 말했잖아요. 돈 준 놈은 자기 던져서 내가 돈 준 놈, 그놈 가만히 두지 않는다. 아, 난 그놈도 어떤 놈이든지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어떤 놈이든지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어떤 놈이든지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